오늘의 말씀은 잠언 이십팔 장 십일 절입니다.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말씀의 제목은 명철한 자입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일 절에서는 부자와 가난해도 명철한 자의 모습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의하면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부자들은 자신의 시각에서 볼 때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긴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정신적, 지능적 재능을 더 많이 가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명철한에 해당하는 다른 표현은 지혜로운이란 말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깨달으며 선한 것을 분별하며 말씀에 잘 순종합니다. 가난한 자에게 보편적으로 명철과 지혜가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비록 가난하지만 이들에게 특별히 명철과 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달란트와 은사를 귀히 여길 수 있으며 그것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대사업가가 자식이 없어서 양자를 맞으려고 했는데 가까운 친구가 훌륭한 양자감이라고 한 청년을 소개했습니다. 그 사업가는 우선 청년을 사원으로 채용하고 얼마 동안 관찰을 하기로 했습니다. 하루는 청년을 불러 일만 달러를 내놓으면서 이걸 자네 마음대로 쓰게 라고 했습니다. 청년은 얼떨떨했지만 사업가가 자신을 테스트하는 것이라고 생각한 청년은 그 돈을 한 푼도 쓰지 않았습니다. 일 년 뒤 사업가는 불쑥 청년에게 물었습니다. 그때 자네에게 준 돈은 어떻게 썼나? 청년은 돈을 다시 가지고 오면서 자신있게 한 푼도 쓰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사업가는 그 청년을 양자로 맞는 것을 포기하며 소개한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돈은 쓰기 위한 것이 아닌가. 사업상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교제비로 써도 좋을 것이고 어떤 투자를 해서 사업 공부도 할 수 있었을 텐데 돈을 손에 쥐고도 가만히 있는 그런 사람에게 나의 큰 사업을 맡길 수 없네. 그렇습니다. 명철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합니다. 절대로 돈이 사람을 지혜롭게 만들지 못합니다. 내가 소유한 것을 의지하지 않는 가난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십시오. 오늘도 내가 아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명철의 사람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